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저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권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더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민중이 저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민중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을 당하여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하거늘 그가 제 어미의 시킴을 듣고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옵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을 인하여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옥에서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그 여아에게 주니 그가 제 어머니에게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하니라. 아멘. 네, 이제 어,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니까 헤롯이라는 왕이 어, 나오네요. 분봉왕 헤롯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그 여기서 말하는 헤롯은 다 헤롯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다 헤롯왕이라고 나오는데 다 똑같은 헤롯은 아닙니다. 이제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 두 살 이하의 모든 아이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왕은 헤롯 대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헤롯 대왕, 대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들들, 어, 이제 손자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헤롯, 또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은 누구냐면 헤롯 안디바라고 나오고 이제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그 헤롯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일을 했냐면, 어, 이제 그 와이프가 보니까 헤로디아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헤로디아라고 되어 있는데 헤로디아는 자기의 이복 동생의 어, 와이프예요. 그러니까 제수죠, 제수. 어떤 사람의 와이프였냐면 헤롯 빌립. 그러니까 여기서 그 전에 동생 빌립의 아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헤롯 빌립이에요. 그러니까 뭐 동생이라고 해서 친동생은 아니지만 이복 동생이에요. 근데 너무 재밌게도 이 헤로디아라고 하는 이 여자도 빌립의 아내였는데 이 여자도 이복 동생이에요. 그러니까 뭐 옛날에 왕들은 뭐 다 근친혼하고 뭐 그랬던 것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 거기까지 이해하려고는 하지 않아도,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헤롯, 그러니까 빌립하고 헤로디아하고 결혼을 했는데 뺏어온 거죠. 예, 뺏어왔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요한이, 세례 요한이 말한 거죠. 안티파스에게 그것은 옳지 못하다. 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그 요한의 역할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어떤 역할을 한 거죠? 그렇죠. 선지자의 역할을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할 때도 민중이 저를 선지자로 여겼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민중을 두려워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헤롯, 그, 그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두려워했던 게 뭐예요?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그 어떤 선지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요한은, 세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규정하고 있는 거죠. 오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얘기가 영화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례 요한이 이제 죽을 때 헤로디아의 딸 나오는데 헤로디아의 딸이 누구죠? 네, 살로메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살로메라고 하는 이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살로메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살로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어, 이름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살로메가 어, 이렇게 부탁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뭐 그 완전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막 그릇에 이렇게 그 세례 요한의 목을 담아다가 이렇게 막 바치는 장면 그런 것들 나오고 끔찍한 거 그런 것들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본인은 헤롯 안티파스는 죽일 마음은 없었죠. 죽일 마음은 없었지만 헤로디아하고, 그러니까 헤로디아가 그렇게 다 조종을 한 거죠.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워낙 그런 것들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마지막에 끝이 좋지 않습니다. 예, 끝이 좋지 않아요. 예, 그렇, 아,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세례 요한에게 초점을 맞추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이 이야기가 말씀하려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근데 어떤 선지자냐? 그렇죠. 마지막 선지자죠. 마지막 선지자. 마지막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어, 이 그 마지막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냐면 이제 요한까지로 해서 율법 모든 시대가 다 끝났다. 율법 시대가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예수님의 시대죠. 예수님의 시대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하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부고 알린 건가요? 예, 예수님이 그 사실을 모르셨을까요? 다 알고 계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태복음에서 뭔가 이렇게 끝맺음을 하는 것은 그 다음으로 인한 바톤 터치와 같은 어, 그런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어, 세례 요한이 죽기 전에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율법을 완성시키러 왔다라고 얘기할 때 세례 요한에서 예수님으로 바톤 터치가 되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어, 율법 시대는 끝나고 예수님의 시대가 이렇게 새롭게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 이 그 요한에 대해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사실은 더 굉장히 자세하게 그 사건, 연결된 사건과 얘기한 것, 뭐 이렇게 목 잘려 죽는 거 말고, 어, 한 것은 요한복음에서 훨씬 더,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죠. 예. 그렇지만 여기서는 어, 그 끝을 말씀하고 그 연결을 말씀해요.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어, 아, 감사하진 않죠. 근데 목이 잘려 죽었다라고 하는 건 완전히 어떤 뭐 완전히 깨끗하게 끝맺음 같은 그런 모습이잖아요. 뭐 이렇게 뭐 그 요한이, 세례 요한이 병들어서 오래 앓다 죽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율법 시대의 끝, 이게 이, 이 얘기하기가 굉장히 애매할 거예요. 근데 목에 잘려서 이렇게 딱 죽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그 순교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어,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는 어, 그런 것들을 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어, 헤롯 이야기요. 어, 헤롯 이야기는 성경에 나올 때마다 어, 이 사람이 어떤 헤롯인가 하는 것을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헤롯 대제는 아니었고 아들 헤롯 안티파스를 얘기했고 또 헤롯 안티파스의 형제 중에 헤롯 빌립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예, 그런 것들을 어, 예, 말씀해 줄게요. 나중에 뭐 사도행전에 가다 보면 훨씬 더 후대잖아요. 어, 거기에 가다 보면은 뭐 또 그, 어, 야고보를 죽인, 예, 제자 야고보를 죽인 헤롯도 또 있어요. 그때 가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율법 시대가 끝나고 어, 이제 복음의 시대가 새롭게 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 그 열린 것을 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 어, 그 뭐라고 얘기하죠? 단서들을 통해서 어, 세례 요한이 어떤 역할이었고 그다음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오셨다라고 하는 것, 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더 우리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에 초점 맞추는 게 아니죠. 예수님께 더 초점 맞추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보고 깨달았습니다. 우리 마음도 우리 생각도 우리의 모든 뜻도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든 마음이, 우리의 모든 생각이, 우리의 모든 삶이, 생활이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